임 여사님이시죠? 여사님과 관련된 의뢰를 받고 왔습니다. 자기소개부터 하죠. 저는 세계 곳곳을 여행하고 있는 영매사입니다. 얼마 전 미림시에 왔을 때 제 조수가 꿈에서 임설이라는 아가씨를 만났다더군요. 자, 이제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세요. 저희 여사님을 아시나요?
설아, 정말 설이 맞구나. 설, 이니? 또 함부로 돈 쓰네. 엄마가 그랬지. 엄마는 아무것도 필요 없으니까. 우리 설이 사고 싶은 거. <laughs> 엄마가 국수 한 그릇 해줄게.
앉아 있어. 엄마가 해줄게. 넌 어릴 때부터 엄마가 만들어주는 칼국수 좋아했잖아. 엄마가 손을 잘 못 쓰게 된 이후로 면도 못 만들게 하고 꼭 네가 하려고 했었잖아. 엄마 걱정하는 거 알아. 엄마도 칼국수는 안 할 테니까 그냥 너 국수 한 그릇만 만들어줄게.
죄송합니다만 제 법력은 여기까지인 것 같네요.
아니에요. 아, 괜찮아요. 이미 충분히 많이 도와주셨어요. 이렇게 서리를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뭘 드리면 좋을까요?
아닙니다. 임설 씨의 소원을 들어드린 건 인연과 수행 때문입니다. 전 미림시에 일 년 동안 머무를 예정입니다. 이동안 제 조수와 함께 자주 보러 오겠습니다.
정말요? 그럼 앞으로 일 년 동안은 서리를 볼 수 있다는 건가요?
물론입니다. 다만 저와 제 조수는 혼령술을 한번 끝낼 때마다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. 다음 만남은 일주일 후가 될 것 같네요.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아, 아니에요. 기다릴게요. 네네, 알겠어요. 그럴게요. 꼭 그럴게요.
이걸로 손 찜질하세요. 말했잖아요. 처음 배우는 게 아니라 몰래 배웠었다고요.
제가 임 여사님께 칼국수 만들어드리자는 거에 동의했으니 당연히 책임을 져야죠. 게다가 제가 안 보고 있으면 안 쉬고 계속 연습할 걸 아니까요. 그래서 제가 도울 수도 있을 것 같다고 거짓말한 거죠. 그게 아니었다면 저도 이렇게 빨리 배우지 못했을 거예요. 사실 저도 면 반죽을 처음 만들 땐 엄청 당황스러웠어요. 왜 안 믿죠? 당신 앞에서 우스꽝스러웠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닐 텐데요. 어쩔 수 없죠. 증거를 내놓는 수밖에. 자, 변호사님, 제 증거들은 유효한가요? 알겠어요. 조급할 필요 없어요. 제가 함께 할 테니. 성공할 거예요. 제가 약속하죠.